네, 안녕하세요. 야구아지아입니다. 오늘은 LG트윈스 외야자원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사가 하나 나왔죠. LG의 이형종 선수가 1군에 call-up이 됐고 이천웅 선수가 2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사실 LG 입장에서는 이천웅 선수나 이형종 선수를 트레이드 카드로 쓰고 싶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LG 외야는 포화 상태입니다. 박해민, 홍창기, 김현수, 문보경, 채은성, 이재원 엄청 많죠. 지금 <clears throat> 이천웅 선수나 이형종 선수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차단장이 지금 물밑으로 카드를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 LG 입장에서도 괜찮은 투수를 받고 싶어 하거든요. 지금 적당한 카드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직 트레이드 기사나 그런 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LG는 외야를 주고 투수를 받고 싶어 합니다. LG 입장에서도 괜찮은 투수 아니면 안 받겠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러면 외야 급한 팀은 어디냐? 외야 급한 팀을 한번 보면 삼성은 지금 김헌곤 선수가 좀 심각하죠. 2할 1푼대이고 김헌곤 선수 때문에 경기를 말아먹은 적도 많죠. 허삼영 감독의 양아들이라는 말도 있고 삼성 팬들은 김헌곤 선수를 눈먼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그렇게 부를까 싶고요. SSG 같은 경우도 오태곤 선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2할 1푼대입니다. 그리고 SSG 같은 경우는 노장에 좀 관대한 팀이에요. 지금 추신수나 김강민 선수도 지금 현역으로 활약을 하고 있고요. 30대 중반에 이천웅이나 이형종 선수가 충분히 주전으로 뛸 수 있는 팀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화 같은 경우는 사실 터크먼 빼고는 다 고만고만합니다. 그리고 한화 야수들 중에 고참급이 많이 없어요. 거의 없죠. 고참들이 좀 끌어주면서 해야 시너지 효과도 나고 좋은 성적이 날 건데 한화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한화 입장에서도 외야에 고참급 선수 영입하면 괜찮아 보이고 한화는 분위기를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정민철 단장도 이렇게 꼴찌 하느니 한번 승부수를 띄워보자 이런 생각으로 트레이드를 충분히 진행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러면 그 팀의 트레이드 가능성이 있는 투수가 누구냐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지금 장필준, 노성호 선수가 있습니다. 장필준 선수는 35살이고 노성호 선수는 34살인데 삼성은 젊은 선발이 많습니다. 젊은 선발이 많아서 이 두 선수들 없어도 타격이 크게 없죠. 장필준 선수는 예전에 필승조였고 노성호 선수도 좌완의 구속도 괜찮게 나오는 투수거든요. 그리고 이제 SSG 같은 경우는 젊은 불펜 투수들이 상당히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노장 김상수 선수가 들어갈 자리가 좀 마땅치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한화 같은 경우는 정우람 선수가 나이가 많죠. 38살인데 부상으로 잠시 내려갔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서 곧 올라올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정우람 선수도 트레이드 카드로 충분히 쓰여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김재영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발 경험한 적도 있고 나이가 비교적 어립니다. 30살이긴 한데 또 LG가 사이드암을 잘 키우거든요. LG에서도 충분히 탐낼 수 있는 카드라고 보여지고요. 정우람 선수는 부상에서 회복만 한다면 1이닝 정도는 충분히 먹어줄 수 있는 선수고, 한화 야수 쪽에 고참급이 너무 없어서 그 점을 고려한다면 정우람이나 김재영 선수도 매력적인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